축구협회 이사회 구십일 퍼센트 찬성 홍명보 공식 선임, 정몽규 회장 공개 해명 필요한 이유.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는 십사 일 홍명보 감독이 외국인 코칭 스태프 선임 관련 업무차 십오 일 오전 유럽으로 출국한다 고 전했다. 홍 감독은 지난 칠 일 A 대표팀 감독에 내정된 후 전날 십삼 공식 선임됐다. 부정적인 여론이 절대적으로 높은 가운데 임무에 들어간 홍 감독의 부담은 클 것으로 보인다. 앞서 홍 감독은 십일 K리그 일 광주에프씨전을 끝으로 울산 에이치디 감독직에서 물러났다. 내정 발표 소식 이후 두문불출했던 홍 감독은 당시 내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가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이라며 그때가 끝나고 굉장히 힘들었고 솔직한 심정으로 다시 가고 싶지 않았다 고 심경을 밝혔다. 그러면서 내 축구 인생 마지막 도전이 될 거란 생각도 했다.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강한 승부욕도 생긴 것도 사실이다. 새 팀을 만들어서 정말 강한 팀으로 만들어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며 나를 버렸다. 이제 나는 없다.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다. 팬들에게 가지 않겠다고 했던 마음을 바꾸게 됐다. 고 A 대표팀 감독직 승낙 배경을 밝혔다. 홍 감독은 내정 발표 전까지도 A 대표팀 감독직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에 불편하고 부정적 의사를 밝혔다. 하지만 이임생 기술이사가 최종 후보에 오른 외국인 감독 두 명과 유럽에서 면담을 갖고 돌아온 날 만난 후 단 열 시간 만에 입장을 바꿔 수락했다. 이 기술이사는 외국인 후보 감독과는 심층 면접을 본 반면에 홍 감독은 면접 없이 감독직을 제안 요청해 이루어졌다. 이에 지난 이월 위르겐 클린스만 독일 전 감독 경질 이후 감독 선임을 위해 만든 국가대표전력강화위원회의 역할이 사실상 눈요기에 불과했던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받고 있다. 홍 감독은 협회 이사회 스물세 명 중 스물한 명이 동의를 얻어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이후 십 년 만에 태극마크 지휘봉을 잡게 됐다. 이. 눈 감고 귀 막던 정몽규. 뜬금없이 회고록 출간, 축구 인생 가감없이 녹여. 온갖 비판에도 눈을 감고 귀를 막으며 침묵하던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책을 통해 응답한다. 축구협회의 국가대표팀 사령탑 선임 과정을 둘러싼 논란이 여전히 뜨거운 가운데 정 회장이 자신의 삼십 년 축구 인생을 담은 회고록을 출간했다. 브레인스토어 출판사는 이십오 일 정 회장이 자신의 축구 인생 삼십 년을 되짚으며 작년 여름부터 일 년간 집필한 에세이 축구의 시대를 출간했다 고 밝혔다.
출판사는 서평을 통해 이 책은 그간 그를 둘러싼 오해와 논란에 답하는 최초의 오피셜 코멘트, 공식 논평, 라면서 정 회장은 지난 십 년간 한국 축구계에서 가장 많은 비판을 받아온 인물일지 모른다. 정몽규라는 기업인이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삼십 년간 생각하고 고민했던, 도전하고 시도했던 일들이 이 책에 고스란히 담겨있다, 고 설명했다. 오백칠십육 쪽 분량인 이 책은 정몽규의 어제, 구단주 K리그 총재 시절을 말하다. 정몽규의 오늘, 축구협회장 시절을 말하다. 정몽규의 비전, 한국 축구의 미래를 말하다 총 삼 부로 구성됐다. 정 회장은 삼십 년간의 축구 인생을 가감없이 그대로 녹여넣은 축구 이야기가 한국 축구의 미래를 위해 애쓸 이들에게 좋은 표식이 되길 바란다, 며 축구를 통해 얻었던 경험과 지혜, 통찰을 축구를 사랑하는 독자들과 나누고 싶다, 고 출간 소회를 밝혔다. 하지만 정 회장의 책 발간 소식에 축구팬들의 따가운 시선이 이어지고 있다. 정 회장은 지난해 승부 조작 연루자 사면 논란부터 위르겐 클린스만 전 대표팀 감독 경질, 임시감독 체제에서 사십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진출 실패, 오 개월간 외국인 사령탑을 찾다가 국내파 홍명보 감독 깜짝 선임 등 한국 축구 추락의 원흉으로 지목받고 있다. 거센 비판 속에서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정 회장이 회고록을 펴낸다는 소식에 축구팬들의 반응은 차갑다. 일부 네티즌들은 염치도 없다. 라면 받침대로 서야지 라는 반응을 보였다. 삼. 축협 이임생 이사, 홍명보 감독 선임, 관련 고발 당해. 최근 홍명보 감독 선임을 놓고 큰 논란이 인 가운데 이임생 대한축구협회 기술총괄이사가 축구팬으로부터 고발당했다. 서울 종로경찰서는 지난 십칠일 이임생 이사에 대한 고발장이 접수돼 업무방해 혐의로 조사하고 있다고 이십사일 전했다. 이 고발장에는 이임생 이사가 홍명보 감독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대한축구협회 정관 및 국가대표 축구단 운영규정 등을 위반한 사실이 명백하다는 내용이 담겼다. 앞서 시민단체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서민위는 지난 십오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을 업무방해, 업무상 배임, 협박 등 혐의로 고발했다. 대한축구협회는 이달 초 홍명보 감독 선임을 발표했고 지난 십삼일 이사회를 열어 이를 확정지었다. 또 이십이일에는 특혜 논란 등에 대해 해명했다. 하지만 축구팬의 분노는 잦아들지 않고 있다. 이와 관련해 문화체육관광부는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감사에 나섰다. 한편 홍명보 감독은 감독 선임 후 지난 십오일 유럽 출장길에 올랐다.
외국인 코치 선임 등의 일때문. 홍명보 감독은 유럽에서 여러 해외파 선수와 면담을 가졌다. 사. 유럽 강행군, 첫 단추 꿴 홍명보 감독. 이십오일 귀국 오른쪽 화살표 이십구일 기자회견 오른쪽 화살표 혼란 속 정면 돌파. 유럽 출장길에 오른 신임 홍명보 축구 A 대표팀 감독은 강행군의 연속이었다. 그는 스페인에 도착해 자신을 보좌할 전술, 피지컬 코치 후보들을 직접 면담했다. 안개 속이었던 유럽파 태극전사들과의 만남도 성사됐다. 홍 감독은 영국 런던으로 날아가 캡틴, 손흥민, 토트넘과 소통했다. 손흥민은 늘 각별하다. 손흥민이 첫 출전한 월드컵이 바로 홍 감독이 지휘한 이천십사 년 브라질 대회다. 그는 당시 A 대표팀의 막내였다. 손흥민은 십육 강 진출에 실패하자 아쉬움의 눈물을 쏟아냈다. 아픔을 말할 수 없었던 홍 감독도 따뜻하게 품에 안으며 미래를 기약했다. 십 년이 흘렀고 손흥민은 A 대표팀의 중심이다. 홍 감독은 손흥민과 소통을 통해 뉴 대표팀의 밑그림을 그렸다. 이어 독일로 이동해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이재성, 마인츠과 만났다. 그리고 세르비아 베오그라드로 건너가 츠르베나 즈베즈다의 황인범과 울산 에이치디 사령탑 시절 애제자로 지난달 이적한 설영우와도 면담했다. 홍 감독은 십오일 출국했다. 일주일 동안 사실상 유럽 전역을 누볐다. 몸과 체력이 바닥이다. 하지만 미소가 더 컸다. 성과가 있었다. 홍 감독은 외국인 코치진에 대해선 대만족이다. 이미 현대 축구의 핵심은 분업화라고 이야기했다. 그들의 전문성을 확인했다. 그러나 협상은 또 다른 문제다. 대한축구협회가 그 매듭을 풀어줘야 한다. 그래야 홍 감독도 그들과 함께할 수 있다. 홍 감독은 당초 이십사일 귀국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이동에 따른 변수로 항공편을 잡기 쉽지 않아 이십오일 귀국한다. 홍 감독의 취임 기자회견은 이십구일 오전 열한 시 서울신문로 축구회관에서 열린다. 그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는 아시안컵까지다. 홍 감독은 월드컵을 넘어 아시아 정상을 향한 로드맵을 공개할 예정이다. 홍 감독은 유럽으로 출국하기 전 대한민국 국가대표 축구팀을 어떻게 하면 강한 팀, 좋은 팀으로 만들어가느냐가 내 머릿속에 가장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다. 물론 지금 많은 분들의 걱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지만 내 인생의 마지막 도전을 응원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 고 말했다. 그는 구월 오일 안방에서 열리는 팔레스타인과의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일 차전서 첫 선을 보인다. 오. 이영표, 감독 논란 예상 못해, 황금세대와 함께할 좋은 감독 기대.
전 축구 국가대표 이영표, 사십칠, 가 국가대표 감독 선임 논란에 대해 입을 열었다. 이십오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과몰입 인생사 이에서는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쓴 거스 히딩크 감독의 인생에 대해 조명했다. 이날 방송에 출연한 이영표는 최근 불거진 남자 축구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논란에 대해 언급했다. 이용진은 그간 축구 경기 결과 예측이 모두 맞아떨어져 화제를 모았던 이영표에게 문어 영표로서 지금 논란을 예상했냐 고 물었으나 이영표는 전혀 예상 못했다 고 답했다. 다만 그는 이천이 년 월드컵 이후 지금 세대가 황금세대라는 평가받고 있을 정도로 좋은 선수 구성이다. 이런 좋은 선수들과 함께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감독님이 오셨으면 좋겠다는 기대가 있다 고 말했다. 이영표는 축구에 있어 감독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관해 묻자 선수 반 감독 반이라고 생각한다. 경기장 벤치에 감독이 누가 앉아 있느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달라진다. 그 정도로 감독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고 답했다. 이찬원은 직접적으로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경험한 감독 중 최고의 감독은 누구냐 고 질문했다. 이영표는 그동안 이백 명의 지도자와 함께 축구를 했는데 경기 들어가기 전에 터널 앞에 서지 않나. 그때 보통 선수들이 오늘 잘해야지, 골 넣어야지, 이겨야지 생각한다. 그때 내 마음속에 내가 경기장에서 감독을 위해 죽어야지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 며 존경하는 감독으로 한국 축구 역사를 새로 쓴 거스 히딩크를 꼽았다. 최근 대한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 는 차기 대표팀 사령탑으로 홍명보 감독을 선임해 논란이 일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경질 후인 지난 이월 전력강화위원회 이하 정강위를 구성해 차기 감독 물색에 나선 바 있는 축구협회는 지난 칠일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차기 감독으로 홍명보 당시 울산 에이치디 감독을 내정했다고 발표했다. 수많은 외국인 감독이 물망에 올랐던 가운데 홍 감독의 선임 소식이 알려지자 축구계는 들썩였다. 특히 홍 감독이 당시 시즌 중이던 울산 에이치디 감독직을 맡고 있었던 데다 그가 축구협회를 향해 일침을 가한 바 있기에 축구 팬들은 혼란스러워했다. 또한 지난 오 개월간 외국인 감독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감독 추천 작업을 맡았던 정강위 위원 박주호가 임시 감독을 다수결로 정했다.
회의를 하는 오 개월이 국내 감독을 내세우기 위한 빌드업 같았다. 등 정강위의 여러 문제를 폭로해 파문이 일었다. 이영표는 홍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한 논란에 행정적으로 문제가 있다. 며 다시는 대한축구협회, 축협을 믿어보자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다. 그는 이번 감독 선임 과정에서 협회가 여러 가지 행정적인 실수를 했다. 며 실수가 반복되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 실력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전체적인 변화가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하게 됐다. 고 했다. 다만 이영표는 축구협회가 원래 국내 감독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 아니냐는 의혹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니었다. 며 제가 확인했던 사월 중하순 당시만 하더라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외국인 감독을 뽑고 찾으려는 움직임이 있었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이영표는 국내 감독이 선임된 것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냈다. 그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좋은 외국인 감독 한 명이 팀을 어떻게 바꾸는지를 직접 경험했다. 이십 년 만에 손흥민, 황희찬, 황인범, 김민재, 이강인, 이재성 등 황금세대가 나타났는데 외국인 감독이 한 분 오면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에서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다. 저는 사실 엄청난 기대를 했다. 고 말했다.